안녕하세요. 원본 상품을 폴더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 버전은 삼만 개까지, 그리고 프리미엄 버전까지는 최대 십만 개까지 등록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원본 상품을 특정 기준에 의해서 나눠서 관리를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폴더 기능을 활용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원본 상품에는 배송 정보가 따로 없기 때문에 뭐 무료 배송인지 유료 배송인지 이렇게 구분을 해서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원본 상품을 등록할 때 이제 구분 폴더로 지정을 해서 구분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특정 마켓에만 올리, 올려야 되는 원본 상품이다라고 하시면 그런 항목도 폴더를 생성을 하셔서 만들어서 관리를 해주시면 좀 더 편리하게 상품 등록 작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선 프로그램에서 폴더를 만들고 해당 폴더의 원본 상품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이 클릭이 된 상태에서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제 사용자 임의 폴더 분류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새 폴더를 만드실 때는 하단 부분에 새 폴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폴더명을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폴더가 생성됩니다. 만약에 하위 폴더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특정 폴더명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 폴더 안에 이제 하위 폴더로 신규 폴더가 추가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닫기를 누르면 이렇게 해당 폴더 안에 하위 폴더로 생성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이 폴더로 특정 원본 상품을 지정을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원본 상품 리스트에서 원하시는 원본을 쭉 선택을 해주시고요. 상단의 폴더라는 메뉴에 폴더의 상품 추가 메뉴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어떤 폴더로 지정할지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당 폴더 명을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이 폴더에 이제 들어가 있는 원본 상품 숫자가 표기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폴더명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 폴더 안에 들어가 있는 원본 상품만 리스팅이 되게끔 됩니다. 하위 폴더라고 해서 이 상위 폴더에 있는 원본 상품과 이, 이 하위 폴더에 있는 원본 상품은 각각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표기만 이렇게 될 뿐이지 하위에 있는 폴더에 있는 원본 상품이 상위 폴더에 같이 리스팅이 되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 원본 상품은 일 대일로 한 폴더에만 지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원본 상품을 또 다른 폴더에도 다 추가적으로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어느 폴더에도 지정이 안 되어 있는 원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분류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폴더 지정이 안 된 원본 상품만 리스팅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폴더를 삭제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원본 상품 삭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이 폴더명만 삭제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어떤 폴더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몬 오류 원본이라는 폴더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 부분에 폴더 삭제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폴더명을 체크를 해주시고 여러 개 체크하시면 한 번에 삭제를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전체를 다 삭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전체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삭제를 눌러주시면 해당 폴더가 삭제가 되고 여기 메시지처럼 폴더가 삭제돼도 원본 상품은 삭제가 되지는 않고요. 얘를 눌러주시면 폴더 삭제가 완료가 됐고 닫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보시면 목록에서 없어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제 새로 폴더를 추가하고 폴더의 상품을 지정하고 이제 삭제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A라는 폴더에서 B라는 폴더로 또 이동을 하고 싶으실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해당 원본 상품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상단에 폴더에 폴더의 상품 추가 메뉴 들어가셔서 옮기고 싶으신 폴더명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당 폴더로 이제 똑같이 또 한번 지정이 됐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폴더에서 빼고 싶으실 경우에는 빼는 작업까지 지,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폴더에, 폴더에서 상품 삭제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내창이 나오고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원본 상품이 이제 해당 폴더에서 제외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작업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엑셀로 원본 상품을 추가할 때 바로 폴더로 지정을 해서 상품 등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엑셀 추가 양식을 보여드리면 C열의 폴더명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열에 폴더명을 기재를 해주시면 원본 상품이 신규로 추가가 되면서 바로 상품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폴더명을 뭐 주머니 교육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주머니 교육이라는 폴더로 이 원본 상품이 추가가 되면서 바로 지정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아예 생성이 안 되어 있는 폴더명을 입력을 하셨다라고 하시면 이 폴더가 신규로 생성이 되면서 추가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폴더 지정을 원치 않으실 경우에는 빈 공란으로 입력해서 원본 상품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일 번 폴더에도 넣고 싶고 이 번 폴더에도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쉼표로 구분해서 폴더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폴더 기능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